안녕하세요, 상아예요. 오늘의 주제는 French chic입니다. 무심한 듯 하면서도 도도한, 그러나 눈길을 뗄 수 없는 그러한 아우라를 총칭할 때 쓰이는 단어예요. French chic를 우리는 왜 열망을 하는가? 그것의 특징은 무엇인지를 짧은 영상을 같이 소개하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제목은 5 Tips to be the Perfect French Woman입니다. 완벽한 프랑스 여자가 되기 위한 팁들이라는 것인데 한번 하나씩 같이 보시죠.
One, say enough, but not too much to keep them wondering.
너무 많이 말하지 말라. 쓸데없는 말 하지 마라. 너를 궁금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크하다라고 말을 쓸 때는 뭔가의 비밀스러움, 알고 싶은 베일에 쌓여있는, 그리고 말이 막 많고 자신을 앞서서 설명하려 하기보다는 내가 오히려 가만히 있음으로써, 침묵함으로써 남들이 나를 더 궁금하게 만드는 그러한 아우라를 뜻해요. 남들이 사실 나를 궁금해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런 마인드도 포함되어 있고요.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는 것, 쓸데없는 행동, 오지랖을 부리지 않는 것은 굉장히 가져가야 되는 매력의 필수 조건이라고 봐요. 어쨌든 간에 매력이라는 정의는 정말 천차만별이고 너무나도 많겠지만 가장 공통적인 거로는 내가 그 사람에 대한 호기심, 알고 싶은 어떤 시작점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 내가 나서서 나를 구구절절 설명해 놓으면 좀 재미가 없고 소위 말해 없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말이 많은 것보단 없는 게 낫다. 굳이 나서서 MC의 역할을 자처하지 말자 예요. 리더십이 있는 것과 쓸데없이 영양가 없이 나서서 정말 속된 말로 나대는 거는 좀 다른 것이거든요. 꼭 나대지 않더라도 나에 대한 이야기는 최소한 좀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또는 할 말이 없다고 해서 막 내 자신을 어떤 낮추는 말을 함으로써 인간성을 막 드러내려는 행동도 딱히 좋아 보이진 않고요. 그러니 침묵에 좀 익숙한 그런 여성이 되면 어떨까 싶어요.
Second, never, never feel pressure of looking perfect.
완벽해 보이려는 어떤 압박감을 벗어 던져라 해요. 저는 우리 한국 여자들이 정말 완벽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완벽하게 자신을 꾸미려 하고 남들이 봤을 때, 뭐 외국인 입장에서도 봤을 때 한국 여자들은 정말 빈틈이 없다. 어쩜 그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렇게 완벽하냐라는 칭찬을 듣곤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항상 따라오는 말은 그런데 너무 다 똑같이 예쁘다라는 것들이었어요. 물론 문화마다 미의 기준이 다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예쁜 여자라고 하면은 좀 이미지가 거의 다 비슷해요. 뭐 흰 피부에 긴 생머리에다가 뭐 눈은 크고 쌍꺼풀이 있고 그냥 딱 그 어떤 이미지가 딱 떠오르실 거예요. 그냥 한국 여자의 예쁜. 근데 프랑스에서 어떤 미인의 조건은 굉장히 없어요. 네, 조건이 없고 기준도 다르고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랄까? 머리도 좀 헝클어져 있고 파운데이션으로 피부의 결점을 완벽하게 가리지도 않고 뭔가 옷도 대충대충 걸친 듯한 그런 뉘앙스를 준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차이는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는 왜 그렇게 완벽한 외모, 치장을 하고 있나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타인의 시선에 너무 의식하는 거죠. 너무 뻔한 말이긴 한데요. 나를 위한 완벽함도 있겠지만 그에 비해서 보여주기 위한 완벽함을 너무 신경을 썼던 것이 아닐까. 근데 저는 이 원인이 여성 스스로 자신에게 있다고만 보지 않아요. 항상 모든 것은 이제 사회적인 규범 속에서 우리가 따라야 되는 내면의 압박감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게 비교적 자유로운 프랑스 문화에서는 그렇게 막 완벽하게 보이려는 것에 집착하지 않은 게 아닐까. 물론 여기에 약간의 함정도 있습니다. 일명 꾸안꾸라고 해서 꾸미지 않은 듯한 꾸밈을 하는 것도 사실상 프렌치 시크의 일종이기도 하죠. 일부러 부스스한 머리를 만들기 위해서 전날 다 말리지 않은 머리를 따고 잔다든지, 그럼 아침에 약간 뭐랄까 이렇게 웨이브진 꼬불꼬불한 머리가 있잖아요. 뭐 그런 것이기도 하고 일부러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구제 옷을 찾아 입는 것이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그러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이어트를 해서 뭐 저녁을 굶는다든지 많이 먹지 않는다든지 해서 굉장히 슬림한 몸을 갖기 위해 또 노력을 하는 것이죠. 아예 안 꾸민다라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불어에서 이런 단어가 있어요. nonchalance라고, 뜻을 풀이하자면은 자연스러운 무심함, 신경 쓰지 않는 듯한 그런 여유로움을 뜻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게으르거나 아예 관심이 없어서 내가 안 꾸미는 게 아니고 어떤 내면의 자신감에서 비롯된 내가 나 이렇게 잘난 사람이야, 나 있는 그대로 뭐 어때? 라는 것에서 완벽을 추구하지도 않고 그런 자신감이 오히려 더 도도함을 빛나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어요.
For third, always feel pressure to act perfect.
이번에는 되게 완벽하게 행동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는 신경 쓰지 말라더니 이번엔 또 왜 완벽이라는 단어가 나와? 제가 생각했을 때의 차이점은 아까는 이제 보이는 거, looking에 있어서는 완벽할 필요가 없다. 왜? 어차피 사람들이 너를 평가하는 기준은 다 다를 테고 그들의 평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가 꾸미고 싶은 대로 꾸며라는 어떤 자신감, 너의 개성을 너가 존중해주면 돼라는 것인데요. 이번에 얘기한 3번은 오히려 내면의 통제, 그러니까 내가 주도권의 키를 쥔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스로의 기준 안에서 너만의 태도와 품격을 설정해라. 직접적으로 딱 시각화돼서 보여지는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코디 뿐만 아니라 그것보다는 행동, attitude, 너의 어떤 에티켓, 매너 이런 것들을 신경 쓰라는 거죠. 그것들은 내 삶을 통제하는 어떤 루틴에서 올 수도 있는 거고 남에게 보여주는 친절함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타인의 평가가 아닌 내가 설정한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삶을 갖고 나간다는 의미에서 저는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And no need to over-exaggerate, like it's amazing, wonderful. You can just say not bad, you know?
전 그리고 4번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쉽게 표현해서 오버하지 말라는 거죠. 그냥 나쁘지 않아 라는 말이면 충분하다 뭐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어요. 제 첫 번째 책에서도 썼지만 쿠셔너라든지 과도한 어떤 리액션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고요. 왜냐면 그게 너무 그러니까 필요한 순간이라는 걸 알아요. 아, 뭐 이런 말은 어떠하겠지만 어떻게 들리시겠지만 이런 거라든지 아, 네, 뭐, 어, 아, 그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사람을 가볍게 만든다랄까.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순간은 있어요. 사회적인 그냥 대인관계 기술이죠. 그럴 수는 있겠지만 내가 내 이미지를 창조해 나가기에 있어서는 그리고 그것이 좀 더 무게감이 있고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시크함, 그런 도도함과 관련된 것이라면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냥 내 행동, 내 감정, 내 생각에 있어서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뭔가 아, 네, 막 이런 아, 뭔가 <laughs> 이런 것들은 뭐랄까 쉽게 흔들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반응을 누가 딱 자극을 줬는데 거기에 아, 네, 아, 뭐 이런 것들. 프랑스 친구들과 관련된 경험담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쁘지 않아 라는 게 그들에겐 칭찬이라고. 그래서 저는 그것도 굉장히 새로웠어요. 우리는 항상 칭찬을 해줘야 되고 되게 잘 호응해줘야 되고 뭐 이런 배려 속에서 자라왔는데 싫으면 좀 굳이 좋다고 거짓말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내가 싫다는데 왜? 남들의 비위를 굳이 맞출 필요도 없잖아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반응을 하면서.
Always leave a party as it hides. Like, you don't want to be the last one there.
이 말을 조금 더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끝까지 남아있지 말아라. 절정의 순간에 떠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생각을 해보면 물리적으로 정말 파티에 오래 남아있으면은 좀 피곤해지고 초췌해 보이잖아요. 정돈되지 않은 모습을 남들에게 보여주기 이전에 빨리 떠나라 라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한창 이제 재밌는 순간, 절정일 때 떠나면은 오히려 그 사람이 아쉽지 않은 사람처럼 비춰지는 거고, 1번의 맥락과 연관이 돼서 너를 좀 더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된다는 거죠. 남자랑 데이트를 할 때, 소개팅을 할 때도 너무 좋아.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막 2차도 가고 싶고 3차도 가고 싶어. 이러면은 남자는 오히려 더 시간을 보낼수록 여자에게 호기심을 잃는 것처럼 빨리 후다닥 매력만 던지고 나오는 방법, 그런 것과 비슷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이밍과 여백을 아는 것이 핵심이다. 뭐 이런 것이죠. 이렇게 해서 영상의 메시지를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그런 것 같아요. 무심한 태도. 네, 남들이 나를 뭐라고 평가하든 간에 나는 크게 개의치 않는다 라는 마인드가 그들에겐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단 우리가 받아온 교육 방식과 너무나 다르고 우리처럼 뭐 서열화되어 있거나 하나의 정답만이 있는 게 아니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자신이 거절당할 수 있고 틀린 의견을 제시해도 되고 남들이 나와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것에서 내가 반론을 제기해도 되고 난 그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써라는 게 이미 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그런 무심한 태도가 자연스럽게 발휘될 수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심한 듯 무심하지 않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까 얘기한 nonchalance처럼 뭔가 effortless elegance. 제가 갖고 있는 책 제목이 좀 비슷한 거라 가져왔어요. 네, 이거입니다. 제목은 French Art of Not Trying Too Hard라는 건데 뭐 애쓰지 않는 어떤 프랑스 French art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은 되게 열심히 막 노력하고 막 미국식 같이 어떤 성과주의, 뭔가 이런 막 정상을 향해 올라가려는 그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하지 못할 뿐더러 이렇게 멋있다고 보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뭐 그거에 따른 사회적 구조 결과는 뭐 다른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막 열심히 애써서 노력하는 것들을 어떤 아름다움이라고 보지 않는 그들의 태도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이 아닐까. 왜? 대부분 사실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열망, 그리고 그것이 하나의 미디어 트렌드, 패션 트렌드처럼 소비되는 용어가 French chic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랑스 여자들만큼이나 한국 여자들의 매력도 굉장하기 때문에 그런 단어가 좀 생기면 어떨까 싶어요. 네, 뭔가 한국 여자들의 아름다움이 너무 뭔가 피부, 이런 미용 쪽에만 포커스가 되어 있는데 그러한 아름다움을 좀 알릴 수 있는 어떤 K-드라마나 그런 게 좀 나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조금 더 우리 시크해져 보자고요.